지금부터 박변의 산재 이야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산재 요양이 종결된 후에 장해급여를 신청하면 장해의 정도에 따라서 장해 등급을 받게 되는데요. 지난 시간에는 치아의 장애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신경계통의 기능 또는 정신기능의 장애가 발생한 경우 장애 상태에 따라 장애 등급이 어떻게 결정되는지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신경계통의 기능 또는 정신기능에 뚜렷한 장애가 남아서 항상 간병을 받아야 하는 사람은 산재장애 제1급 판정을 받게 됩니다. 신경계통의 기능 또는 정신기능에 뚜렷한 장애가 남아 항상 간병을 받아야 하는 사람이란 고도의 신경계통의 기능 또는 정신기능 장애로 다른 사람의 간병 없이는 혼자 힘으로 일상생활을 전혀 할 수 없거나 고도의 치매, 감정의 황폐 등의 정신증상으로 항상 다른 사람의 감시가 필요한 사람을 말합니다. 다음으로 신경계통의 기능 또는 정신기능에 뚜렷한 장애가 남아 수시로 간병을 받아야 하는 사람은 산재장애 제2급 판정을 받게 됩니다. 신경계통의 기능 또는 정신기능에 뚜렷한 장애가 남아 수시로 간병을 받아야 하는 사람이란 고도의 신경계통의 기능 또는 정신기능 장애로 생명유지에 필요한 일상생활의 처리 동작에 수시로 다른 사람의 간병을 받아야 하거나 치매, 정의 장애, 환각망상, 발작성 의식장애의 다발 등으로 수시로 다른 사람의 감시가 필요한 사람을 말합니다. 다음으로 신경계통의 기능 또는 정신기능에 뚜렷한 장애가 남아 평생 동안 노무에 종사할 수 없는 사람은 산재장애 제3급 판정을 받게 됩니다. 신경계통의 기능 또는 정신기능에 뚜렷한 장애가 남아 평생 동안 노무에 종사할 수 없는 사람이란 수시로 간병을 받아야 할 장애 정도에는 미치지 않지만 고도의 신경계통의 기능 또는 정신기능의 장애로 대뇌 소증상, 인격 변화 또는 기억장애 등이 남아 평생 동안 어떤 노동에도 종사할 수 없는 사람을 말합니다. 다음으로 신경계통의 기능 또는 정신기능에 뚜렷한 장애가 남아 특별히 쉬운 일 외에는 할 수 없는 사람은 산재장애 제5급 판정을 받게 됩니다. 신경계통의 기능 또는 정신기능에 뚜렷한 장애가 남아 특별히 쉬운 일 외에는 할 수 없는 사람이란 신경계통의 기능 또는 정신기능에 뚜렷한 장애로 노동능력이 일반인의 4분의 1 정도만 남아 평생 동안 특별히 쉬운 일 외에는 노동을 할 수 없는 사람을 말합니다.
다음으로 신경계통의 기능 또는 정신기능의 장애가 남아 쉬운 일 외에는 하지 못하는 사람은 산재장애 제7급 판정을 받게 됩니다. 신경계통의 기능 또는 정신기능의 장애가 남아 쉬운 일 외에는 하지 못하는 사람이란 중등도의 신경계통의 기능 또는 정신기능의 장애로 노동능력이 일반인의 2분의 1 정도만 남은 사람을 말합니다. 다음으로 신경계통의 기능 또는 정신기능의 장애가 남아 노무가 상당한 정도로 제한된 사람은 산재장애 제9급 판정을 받게 됩니다. 신경계통의 기능 또는 정신기능의 장애가 남아 노무가 상당한 정도로 제한된 사람이란 노동능력이 어느 정도 남아있으나 신경계통의 기능 또는 정신기능의 장애로 취업 가능한 직종의 범위가 상당한 정도로 제한된 사람으로서 신체적 능력은 정상이지만 뇌 손상에 따른 정신적 상실 증상이 인정되는 경우 또는 뇌전증 발작과 현기증이 나타날 가능성이 의학적 객관적 소견으로 증명되는 경우 또는 경도의 사지의 단마비가 인정되는 경우 중 어느 하나에 해당되는 사람을 말합니다. 노동능력은 있지만 신경계통의 기능 또는 정신기능의 감각장애, 추체로 증상과 추체외로 증상을 수반하지 않는 정도의 마비, 뇌 위축 및 뇌파 이상 등이 의학적으로 인정되거나 이러한 이상소견에 해당하는 자각증상이 의학적으로 인정되는 경우에는 산재장애 제12급을 인정합니다. 마지막으로 노동능력은 있으나 신경계통의 기능 또는 정신기능의 장애에 대한 의학적 소견이 인정되는 경우 또는 두통, 현기증, 피로감 등의 자각증상이 의학적으로 인정되는 경우에는 산재장애 제14급을 인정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신체 부위별 산재장애 등급의 판정, 신경계통의 기능 또는 정신기능의 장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상 박변의 산재 이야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